가평군 자라섬 씽씽겨울축제가 오는 6일 개막합니다. 하지만 환경영향평가를 제때 받지 못해 축제 규모가 크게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오용석기자입니다.
자라섬 씽씽겨울축제는 가평군 가평천 일대에서 지난 2013년부터 개최됐습니다. 한 번에 4만 5천 명씩 올라가 얼음 낚시를 즐길 수 있는 정식 축구장 8배 크기의 대형 얼음판이 장관이었죠. 이상기온으로 얼음이 얼지 않아 고전을 면치 못했던 지난해를 제외하곤 매년 100만 명 이상의 인파가 몰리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올해는 날씨가 제법 매서워서요. 보시는 것처럼 얼음 때문에 걱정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정부에서 시행하는 환경영향평가가 발목을 잡게 됐습니다. 관련법에 따르면 지난해 11월 말부터 하천구역에서 10,000제곱미터 이상 규모로 행사를 치를 경우 소규모 환경영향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가평군에서는 평가를 받기 위한 비용도 비싸고 절차가 까다롭다는 이유로 소규모 환경영향평가를 받지 않고 차라리 축제 행사장 규모를 줄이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결국 자라섬 씽씽 겨울축제의 경우 종전 5만 8천 제곱미터 가까운 규모에서 6배 가까이 줄어든 9,900제곱미터로, 청평 설빙축제의 경우엔 2만 4천 제곱미터에서 7,400제곱미터로 행사장 규모를 각각 축소하게 됐습니다. 한편 인근 강원도 홍천군의 경우 소규모 환경영향평가 등 정부 지침에 발빠르게 대응해서 예년과 같은 규모로 행사를 치르고 있다는 점은 분명 짚어봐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오용석입니다.